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홍희 단장입니다.
최원희 지점장입니다.
최원희 지점장은 신용희 단장님한테 몇 가지 그리고 며칠간의 교육을 받으면서 사실 제가 알기로는 매출이 엄청나게 급격하게 신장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맞죠?
네, 최원희 지점장이 생각하기에 그 교육을 받으면서 어떤 게 있었길래 도대체 그렇게 신장할 수 있었는지, 어떤 점 덕분에?
우선은 너무 많은데 단장님의 권유로 인해서 재무설계라든지 은퇴설계 관련된 내용 스터디를 하게 됐고, 스터디를 하면서 스터디원들한테 들었던 정보들도 너무 많고요. 단장님 교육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소스로 고객들한테 접근을 하면 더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좀 많이 배운 상태고, 그거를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하고 고객들한테 써먹어야 되는지도 알려주셔서 하나씩 시도를 하다 보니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손보 출신이야. 근데 이제 손보 출신들이 지에이에 나왔어요. 근데 지에이 나와서 이들이 첫 번째 맞닥뜨리게 되는 거는 뭐냐면 상품이 다양해져서 막 이거에 정신을 못 차려서 지에이에서 이, 삼 년이 흘러가 버려요. 그런데 중요한 건 팔 수 있는 게 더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매출 신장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들이 왜 매출 신장이 안 되냐? 그럼 결국엔 지에이에 나왔으면 손보 영역에서 더 다른 이제 생보 영역으로 넘어가야 기존에 터치했던 고객들, 이미 기계학자들이 다 손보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치면 이들에게 생보를 넣을 수가 있잖아요.
맞죠?
종신연금, 어, 그 다음에 생보의 보험 상품들. 제가 이제 황희 사장님처럼 막 건강보험을 잘하지 못하니까 이거의 가장 핵심적인 그건 뭐냐면 연금보험이거든.
음.
연금보험을 대변하는 다른 말은 이제 재무설계라는 거고, 이제 그런 것들 한번 실험 삼아 해봤던 첫 번째 케이스가 되시는 거죠.
음.
단장님이 이제 최원희 지점장을 한번 육성해 보겠다고 픽하셨잖아요. 그러면 어떤 점이 최원희 지점장이 좀 클 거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네. 네. 첫 번째는 태도예요, 태도. 우리가 로움하고 같이 뭔가 해나가고 있을 때 가장 적극적이었던 태도. 그게 이제 가장 컸고, 두 번째는 누군가를 양성해내는 이제 그런 경험이 있다는 것은 그래도 그 전 회사에서 어느 정도의 역량을 이제 인정받았던 거니까. 세 번째는 저는 솔직히 얘기해요. 외모도 경쟁력이다 어, 라고 해가지고 사실 외모 플러스 이제 톤, 목소리. 그러니까 티씨 출신이시니까 확실히 콜이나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이 일반 대화할 때 나오는데 그런 강점들이 여기다 생보를 입혔을 때는 충분히 가능하겠다 어, 라고 했던 거죠.
단장님의 코칭을 받고 평균 매출 오십만 원 정도에서 지금은 이제 적게는 백오십에서 많게는 한 삼백 정도의 매출을 거뜬히 치는 사람이 됐는데, 생산성을 끌어올리기 위한 요소 몇 가지를 좀 짚어주신다면.
네. 네. 음.
어, 진짜 실질적으로는 아까 얘기해 주신 게 맞아요. 건강보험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금액적으로 상한선이 정해져 있고, 고객들이 건강보험이라고만 하면은 부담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알려주셨던 것 토대로 건강보험도 일부, 그리고 재무 관련된 내용도 일부를 가져가야 너의 인생을 토대로 설계를 해서 잘 살 수 있다라는 걸 알려주셔서 그대로 피티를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올랐어요.
음. 네. 네. 음. 음. 어. 네. 뭐 건강보험 위주였죠, 원래는.
네.
암진단비 오십만 원 때리면 징역까지 않나요, 그거? <laughs> 경찰 출동하지 않나요, 그거?
그럼 약간 유지가 안 되겠죠?
<laughs> 음, 그죠? 사실 연금보험에서 월납 오십만 원은 충분한 금액은 아니거든, 개인에게. 그리고, 그러니까 뭐 연금보험이든 생보 쪽은 월납에 사실 한계가 없기 때문에 더 높은 연봉이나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들 더 많이 만날 수 있는 그 동기를 제공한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본인 스스로가 좋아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음, 음.
뭐냐? 내가 팔고자 하는 상품을. 음. 본인 스스로가 어? 은퇴 설계? 내 은퇴 설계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저한테 계속 세뇌를 당했잖아요.
그쵸.
그리고 내가 막 책 읽히고 막 뭐 보라 그러고 막.
네. <laughs> 가입하라 그러고.
<laughs> 네. 네.
<laughs>
관리자로서 제 장점이 뭐냐면 지점장님이든 저희 사업단 식구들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커피 한 잔 마시잖아요. 전 사담을 거의 안 해요. 사담은 진짜 내가 너무 비인간적일까 싶을 때 그냥 한 번씩 하고 이런 일에 관련된 것만 계속 토론하거든요. 근데 그 얘기 계속 듣다 보면 사람이 자기가 바뀌어요. 내가 연금보험이든 종신보험이든 뭐 단기납이든 간에 내가 먼저 좋아하게끔 되니까. 그래서 제가 되게 유의미하다고 느꼈던 건 우리 지점장님이 하루 전화하셨는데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저 제 거 하려고 하는데 뭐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때 됐다고 느꼈지.
근데 해야 되는 게 맞더라고요. 본인 거 해야 된다라고도 저한테 여러 번 얘기를 해주셨고, 제가 생산성을 높이면서 언제 해야 되지를 좀 간도 보고 있었는데 언제 해야 되는 건 없더라고요.
음. 그죠?
그냥 해야 했었던 거고, 내가 해야지 고객한테 실질적으로 얘기도 해줄 수 있었고, 고객들이 물어봤을 때 저도 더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그 꿀팁은 언제 해도 되냐? 자기가 설계사 언제 자기 연금보험 해야 되는지 아세요? 본인 시책 줄 때 하면 돼요. <laughs>
어떤 신입 설계사가 보기에는 그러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네.
라고 물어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제가 그 질문을 오늘도 했는데.
아, 그죠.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이게 좀 헷갈리면 안 되는 거. 일단 생보영업에서 법인은 좀 빼놓고 얘기하자는 거예요. 법인은. 그러니까 자산가 컨설팅은 빼놓고 그냥 생보영업에서 은퇴 설계라고 한다라면 첫 번째는 저는 얘기하는 게 매체, 뉴스, 다큐멘터리, 책을 통해서 내가 일반인이다 생각하고 우리 지점장님 일반인이다 생각하고라도 이 정보를 받아들였을 때 쉽게 공감이 될 수 있어서 어, 이 분야 괜찮은데? 가 이제 시작인 거고, 두 번째는 원론의 그 확보예요. 제가 우리 지점장님한테 말씀드릴 때 기본적으로 진짜 금리부터 해서 우리나라 국민연금 제도, 그다음 기본적인 용어들, 우리가 뭐 감성적으로 봤을 때는 왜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우리의 삶을 봤을 때 왜 노후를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아주 기초적인 것들이 두 번째가 돼야 되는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이 다음에 들어가는 것들은 상품.
네. 음.
왜 상품을 도대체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그 다음에 화법, 그 다음에 사례, 이런 식으로 이제 셋업이 된다는 거죠.
제가 황희태 단장님한테 손보를 배웠으니까 손보 처음 배웠을 때 그때부터 갑자기 보험 홈쇼핑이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어오고 시작했었거든요.
네. 어, 그죠, 그죠. 아는 만큼 모이니까.
네. 근데 이제 단장님한테 재무 관련된 은퇴 설계를 배우면서 제가 네이버를 다 돌려보는 걸 좋아하는데 이제 연금이라는 글자만 계속 보여요.
음. 어.
그런 거 이제 활용해서 하고 고객들한테 말을 뱉어봐야 할 수 있으니까 많이 까여보라고 하셔서 많이 까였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단장님은 매출 오십 정도 하는 설계사가 단장님한테 나 백오십에서 이백 만들어주세요. 단장님이 시킨 대로 하면 다 하겠습니다 하면 만들어주실 수 있어요?
아, 물론 그 사람의 컨디션이 중요하겠지만은 평범한 컨디션 이상이다? 어, 그럼 만들 수 있죠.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내가 시키는 걸 다 하지 못해요. 애기를 업어 키우듯이 키우지는 못하겠죠. 저희 사업단위가 아니니까. 근데 방향성 정도는 내가 명확하게 줄 수는 있어요. 그건 하고 안 하고 이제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근데 최현희 점장이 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수많은 대리점 출신들 아실 텐데 손보 출신이 재무설계 에이피 키트를 만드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제가 어느 정도 한 수업에 한 세 번, 네 번 정도 진행됐을 때 제가 과제를 내줬잖아요.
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초회면담 키트를 피피티로 한 스무 장 정도 만들라고. 제가 맨 처음 베끼고 뭐, 뭐 돌리고 뭐 하고 해가지고 책 같은 거 다 해가지고 진짜 강제로 그 과제를 해내더라고. 근데 그게 심지어 생보 출신들도 잘 못 해내는 건데 그냥 그 정도의 의지가 있다라면은 사실 못 해낼 건 없죠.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해주, 해주실 말씀.
네.
해보세요, 일단. 근데 그게 맞아요.
음,
솔루션 받아보시는 건 전 적극 추천하고 해봐야 되는 거니까.
음. Just do it.
네. 첫 번째는 강사가 중요하고, 제가 이런 비슷한 얘기를 다른 분한테도 약간 조언을 들으려고 여쭤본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해주시고, 제가 솔직히 전화를 매일매일 드리는 것 같은데 한 번도 싫은 내색 안 하시고 부재중인데 리콜도 해주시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피드백 주신 분은 두 단장님밖에 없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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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제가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사실 많진 않아요. 이게 가능한 멘토가. 내가 진짜 이건 객관적으로 얘기하면. 왜냐면 그 재무를 가르치는 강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업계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현업에서 떠나 있어서 이론으로 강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들을 때는 되게 좋고 이것도 받아들이면 되게 좋은 지식들인데 이게 사실 현장감이 없기 때문에 팔로워가 좀 스폰지처럼 빨아들이기 힘들어요.
음. 어, 그건 맞아요. 가서 뭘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응. 어.
들은 건 있는데 내가 정리도 안 되고 무슨 멘트를 해야 되고 뭘 써먹어야 될지를 모르겠으니까.
그죠? 어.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생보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 사람들은 <laughs> 교육적 콘텐츠 목적으로 코칭도 또 잘 안 돼. 그런 기회가 흔치 않을 거다. <laughs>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에프씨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요청을 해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고 그것도 하는 거니까 진짜 그냥 <laughs> just do it 하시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응.
실질적으로 저희 사업단 계신 분들도 제가 어쨌든 오르고 있으니까 저한테 궁금해서 막 물어보시거든요.
응.
가서 무슨 얘기를 하냐.
응, 응,
근데 그냥 그거 중에 알아들은 거 중에 한 개만 더 던져보고 다른 고객 만나서 또 하나 던져보고 그러다 보면 그게 계속 쌓여서 되는 거니까.
응, 응. 네. 그러니까 저는 어떤 이미지를 그렸냐면 채원이를 들어다가 재무라는 항아리에다 절인다 약간 이 느낌이거든요. <laughs> 네. 매체도 중요하고 본인이 이제 능동적으로 하고자 하는 것도 중요한데 기사 찾는 것도 중요한데 대화도 계속 그런 쪽으로 흘러가야 되고 관심사도 가야 되고 교육도 들어야 되고 실제로 그걸 가지고 고객도 만나봐야 되고 털려도 봐야 되고 그러면 계속 여기에 절여야 되는데 좀 아쉬운 거는 저희 뭐 우리가 강의 많이 하다 보면 한순간에 이거 되는 거 없어요.
음.
어, 그렇게 했으면 다 했지. 손보 건강보험 할래도 실손의료비 변천 마스터하고 운전자 변천 마스터하고 진단비들이랑 보상 사례 하려면 이것도 일, 이 년씩 걸리는데 어떻게 사람의 삶에 대해서 나눠야 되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단기간 내에 마스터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재무설계 입문하기 위한 책 몇 가지 추천해 주신다면?
피교육생이 누구냐 좀 다르긴 한데 제가 팀장님 좀 읽어보라고 했던 거는 이제 뭐 돈 걱정 없는 노후 삼십 년, 뭐 네 개의 통장, 그 다음에 나는 오십이, 어, 어, 노후 걱정 없이 산다 이런 것들이 좀 읽기 편하고 약간 재무에 대해서 전체적인 좀 약간 씻겨놓고 싶다.
오십 대부터 영, 어, 노후 걱정 없이 살기로 했다.
욕 되게 많이 먹은 책인데 사실 이거만큼 자극적인 건 없기 때문에 부자아빠 가난아빠, 부의 추월차선 약간 요 정도들이 이제 가장 정서로 하는 거고, 요게 입문 단계 지나면 이제 그 다음에 나는 금리로 경제를 읽는다부터 해서 어, 요런 것들이 좀 이렇게 도움이 되죠.
오늘 어쨌든 저희가 촬영할 때 우리 로움 사업단에 우리 최원희 지점장님하고 같이 해봤는데요. 저희는 생보 출신이니까 황단님이 거의 손보의 아버지거든. 손보를 만들었죠, 거의.
음.
그래서 저희 사업단은 우리 단장님 전화도 진짜 잘 받아주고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는데 반대로 사실 서로가 서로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오늘 동반도 갔다 오시고 저랑 같이 이렇게 해보니까 좀 어떠신가요? 음.
신이는 더 이상 따라갈 수는 없겠다.
아, 네.
어, 네, 너무 많이 배우고 있고 너무 존경할 부분도 너무너무 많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보험업계 계셔주셨으면 <laughs> 저는 안 그만둘 거니까.
음. 네. 네. 어, 그쵸. 여러분들 영업 활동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칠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